안녕하세요, 멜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다이어리를 결정을 해서 그 제품 리뷰 겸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계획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작년에랑 그리고 올해는 트래블러스 노트를 사용을 했었는데요. 트래블러스 노트 패스포트 사이즈를 이용을 해서 어, 그냥 자유롭게 꾸미고 싶은 날이나 기록하고 싶은 날에 쓸 수 있도록 활용을 해봤는데, 그게 이제 제가 쓰는 스타일이랑 굉장히 잘 맞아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프리 노트처럼 쓸 수 있는 다이어리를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작년에도 호보니치 테초를 굉장히 써보고 싶었는데, 어, 미도리 노트도 쓰고 있고 그리고 트래블러스 노트도 잘 쓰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더 들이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사지 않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한번 써보고 싶어서 샀어요. 그리고 호보니치 테초도 사이즈가 오리지널 에이 파이브, A6 그리고 뭐 커즌 등등 해서 여러 가지 폼이랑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일단은 트래블러스 노트 패스포트 사이즈를 쓰던 유저로서 너무 큰 건 또 부담스러워가지고 A6 사이즈를 샀어요. 손바닥 크기 정도보다 작은 사이즈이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데이프리 사이즈로 샀는데, 어, 막상 받아보니까 이제 프리 노트이기 때문에 에이 파이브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어, 일단은 이천이십이 년도 거는 호보니치 데이프리로 써보려고 합니다. 방식은 이제 뭐 월간이랑 그리고 그 후에는 완전 프리 노트인데요. 이렇게 월간을 지나고 프리 노트예요. 프리 노트 사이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자유롭게 꾸밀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뭐 뒤에는 이제 부가적인 그런 것들이 있고요. 뭐 사실상 크게 뒷페이지는 보진 않겠지만은 이런 그래프 페이퍼 페이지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체중 기록을 하시면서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영화나 책이나 음료, 그리고 뭐 식당 리뷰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십, 이십사 절기, 그리고 호보니치를 쓰는 방법에 대한 아이디어들, 그리고 뭐 간단한 스트레칭, 그리고 여러 세 개의 어, 뭐 아침, 그리고 뭐 개인정보 비상시 챙겨야 되는 것들, 단위들, 그리고 호보니치를 즐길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선물 주고받은 페이지도 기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퍼스널 노트나 이런 주소 페이지는 쓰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마이백이라고 해가지고, 어, 이제 백 가지 버킷이나 아니면은 그 한 해의 목표를 적을 수 있는 자유로운 테마로 정할 수 있는 그런 페이지도 있어요. 저는 일단 이거를 그림 백제처럼 해서 주제를 선택해가지고 일러스트를 그리는 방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백 개는 못 채울 것 같고 열 개씩 열 개씩 해나가면서 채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리하시는 분들은 어, 내가 올해 어떤 요리를 챌린지 해야지 하는 방식으로 기록을 해서 백 가지 요리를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프리 노트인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여기 보시면은 요시타카 신노스케 그 동화책 작가이신 작가분의 이제 일러스트들이 올해는 들어가 있어요. 저희 집에도 책이 있는데 어, 요시타카 신스케라는 분이고 저희 집에도 이제 애기한테 읽어줄 수 있도록 책이 있어요. 이분이 어, 완전 유아용은 아니라서 저도 이제, 이제 입문으로 이걸 샀는데 그림이 되게 귀여워요. 귀엽고, 어, 에이식스 커버에 요시타카 신스케의 그 세트가 있어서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오리지널은 매일매일 채워야 되는 그 압박감에 사지 않았어요. 근데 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커버만 나중에 따로 살까 싶을 정도로 어, 되게 귀엽고 그렇네요. 그래서 이제 이 호보니치를 사면서 그 어떻게 활용하시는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조금 가이드를 얻으려고 제가 이 이천이십이 년도 공식 가이드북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안에 많은 정보가 많이 들어있진 않고요. 그냥 이제 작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인터뷰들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냥 뭐 활용하는 방법들 간단히 적혀있고, 아, 이 페이지가 되게 좋았는데 이 펜을 호보니치 종이에 쓰면 어떤 질감이 나오는가를 알 수 있는 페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썼을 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나온다고 되어 있어요. 컬러펜도 그렇고 어, 되게 그런 페이지가 좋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한 이제 커버, 제, 저는 이걸 샀는데 색감이 너무 다르지 않아요? <laughs> 연노랑으로 생각하고 저도 샀는데 샛노랑이에요, 진짜. 그래서 조금, 조금 아쉬운 느낌? 그래서 올해 커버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동숲을 제가 되게 좋아하긴 하지만은 굳이 다이어리에까지는 사고 싶지 않아서 동숲은 사지 않았고요. 어, 이거 요시타카 신스케님의 커버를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요렇게 귀엽게 되어 있어가지고 어, 깜찍한데 음, 에이파이브 사이즈를 하나 사면서 구매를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다이어리를 두 개를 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 그리고 다음으로 마음에 들었던 <coughs> 커버가 이 토끼 커버였는데 이건 때가 너무 잘 탈 것 같아가지고 약간 또 망설여지더라고요. 어, 내가 호보니치를 처음 써보는 거다 보니까 잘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이 있어서 커버엔 너무 크게 돈을 안 들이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윅스도 회사 업무용으로 하나쯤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윅스가 이제 예쁜 디자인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이걸 되게 눈여겨보고 있어요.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멍멍이랑 이제 야옹이가 요리하는 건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를 하나 살까? 고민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걸 만약에 안 산다면은 어, 너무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스티커가 한 장 붙어 있고요. 그래서 가이드북까지 <laughs> 사가면서 했고, 커버는 어, 일단은 검정, 파랑, 핫핑크, 노랑이 있었는데 트래블러스 노트가 되게 제가 좀 짙은 파랑색이라서 어, 호보니치는 좀 밝은 색감을 쓰고 싶었는데 핫핑크는 또 너무 쨍해서 이번에 노란색으로 샀는데요. 그 아까 사진에서 보셨지만은 연노랑처럼 나와 있는데 실제로는 진짜 샛노랑이고요. 그리고 안에도 좀 청량한 녹색일 줄 알았는데 <laughs> 완전 카키색 같은 느낌이라서 어, 사실 조금 실망을 했습니다. 실망을 했고 어, 아무래도 커버를 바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마음에 드는 커버를 사도 다른 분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어, 그 새로 커버 나오면 예뻐가지고 또 바꾸시고 바꾸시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이게 오리지널 사이즈에 적합한 커버라서 그 제가 데이프리를 실험으로 꽂아봤는데 조금 헐렁헐렁해요. 여분이 남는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넣으면 이렇게 공간이 조금 남아요. 근데 그 스티커 붙이고 닫고 하다 보면은 다들 그 많이 두툼해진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그렇게 하고 나면 이 페이지가 꽉 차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트래블러스 노트를 사용하다가 이제 이 커버를 쓰니까 이 고정해주는 밴딩이 없어서 그게 조금 낯설어요. 왜 트래블러스 노트는 이렇게 딱 묶어주니까 이게 팔랑팔랑 펼쳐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게 약간 아쉽고, 밴딩을 따로 팔 것 같은데 아닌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호보니치에서 이제 주는 사은품이고요. 어, 스푼이랑 이것저것 사은품이 있는데, 저는 이제 직구하자니까 소량으로만 살 거라서 배송비가 그냥 더 붙고 기간을 기다리느니 그냥 페이지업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냥 가까이서 구매를 하다 보니까 배송 하루 만에 오고, 그리고 뭐 이제 볼펜도 주시고 제품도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바로 이제 페이지업에다가 요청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나중에 커버랑 좀 더 확장하게 되면 그때는 직구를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공식 홈페이지에서 배송비가 굉장히 비싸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어, 그 돈이나 그 돈이나 <laughs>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이천이십이 년도가 오지 않았는데 음, 그 사이에 뭔가 라인업이 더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아, 이 호보니치가 종이가 굉장히 얇다고 들었어요. 음, 성경책 재질이라고 들었는데 성경책만큼 얇진 않고 요렇게 얄팍한 느낌인데 만년필 쓰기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집에 잠자고 있는 라미 만년필을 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트래블러스 노트보다는 조금 큰 것 같아요. 패스포트 사이즈보다는 좀 큰 것 같고, 아, 이 사이즈가 생각보다 손바닥보다 작으니까 저는 이걸 이제 그림도 많이 그리려고 <laughs> 계획은 하고 있는데 그 계획만큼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에이, 에이파이브도 되게 욕심이 나네요. 에이파이브도 욕심이 나고, 제가 활용하려고 하는 방식은 어, 음, 이런 식으로 그림 그릴 수 있는 그런 페이지처럼 활용을 하고 싶어요. 마카랑 그리고 뭐 색연필을 칠했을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서 호보니치를 써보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리고 방안 크기도 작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 너무 큰 거는 부담스러워서 작은 게 좋은데, 어, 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볼까 합니다. 그림을 좀 많이 그리는 방식으로. 그래서 모나미 육십이 색이 있으니까 그걸로 같이 해서 연계를 해가지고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 페이지 정도인데 부피가 굉장히, 어, 적은 거 보이시죠? 이게 종이가 얇아서 이 장수에 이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천이십이 년도 호보니치 테초로 다꾸를 하려고 합니다. 트래블러스 노트도 간간히 쓰고 있고요. 그리고, 어, 미도리 오조, 오 주년 다이어리도, 오 년 다이어리도 열심히 육아 일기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매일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까지 쓸 말이 매일 있진 않아서 그냥 좀 나중에 빈 페이지는 <laughs> 마테칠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건너뛰고 그때그때 이슈가 있을 때만 만들고 있습니다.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년도에는 트래블러스 노트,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렇게 호보니치로 활용해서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데이프리 궁금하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